조진웅 씨 같은 경우도 늦게 떴잖아요.
네, 조진웅 씨가 연기파로는 많이 알려져 있었지만 대중적으로 이렇게 핫한 인기 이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었는데 최근에 시그널이라는 드라마에서 형사 역할로 엄청나게 인기를 끌면서 대박이 터졌는데 이분이 20대 때 데뷔해서 40살이 돼서야 지금 이렇게 대박을 맞게 된 그야말로 늦깎이 대기만성형 스타고 요번에 이제 칸 영화제 갔는데 저분도 지금 아가씨 영화에 조진웅 씨가 등장해서 거기서 하정우, 조진웅 그리고 이제 김민희 씨 이런 분들이랑 같이 포토타임을 하는데 다른 분들은 일반적인 전형적인 포토타임 이렇게 딱 서가지고 정면을 딱 바라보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조진웅 씨는 우리나라에서 별명이 프로 잔망꾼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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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갔어요? 예.
그러니까 평소에 굉장히 익살스럽고 유머러스하고 이런 잔망 같은 뭐 그런 건데 깐느에 가서도 전혀 주눅 들지 않고 외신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도 포즈를 취하고 뭐 저렇게도 포즈를 취하고.
아, 잔망. 예, 예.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사진처럼 이제 포즈를 취한 거군요.
예, 그래서 현지에서 막 기자들이 폭소를 터뜨리면서 그것 때문에 어젠가 그젠가 또 검색어 1위에 오르기도 하고 핫한 스타입니다.
저렇게 이제 평소에. 아. 예. 예, 예.